인생 최초 컴포즈 사과 생크림 와플 먹방. 이렇게 생겼고요. 포장하면 이렇게 줍니다. 이거 발라야 돼요. 그냥 찍먹 갈게요. 요즘 계속해서 와플 당겼는데 저 새벽에 일어나거든요. 새벽에 잠을 자요. 밤에 일어나겠죠? 일어나자마자 바로 와플 사 먹으면 되긴 하는데 까먹어요. 어제 아침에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어제 새벽에 자가지고 아침에 못 일어났어요. 일단 네, 그래서 못 먹었고 오늘 아침에 포장을 했는데 제 전화로 했단 말이죠. 네, 저 전화를 하고 까먹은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시킨 거 알아차렸을 때 시킨 지 22분 되던 때였어요. 15분에서나 10분에서 15분 걸린다고 했거든요. 제가 좀 늦은 거죠. 막 엄청 역대급이라는 생각은 안 들고 그냥 딱 와플 맛. 그 알죠? 사과 소스에 생크림. 딱 재료가 그거거든요. 딱 그거. 딱 그 맛. 학교 앞에 할 때 딱 그 맛 나는.
좀 느끼하다. 확실한 거는 사과가 맛을 좀 많이 살려주는 이거 리얼. 사과잼이 맛을 좀 많이 살려주는. 생크림 너무 느끼해. 이게 여기에 포장이 왔는데 사과잼이 위쪽에 있었는데 위쪽에 사과잼 다 찍어 먹으니까 이제 사과잼이 얼마 안 남아 있어가지고 더 그런 느낌?